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저는 이율이라고 합니다.
저는 장희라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그럼 일단 우리 호구조사를 좀 할까요?
네. 저는 올해 서른다섯.
아, 서른다섯. 아, 용띠.
용띠.
저는 올해 서른둘 말띠입니다.
아, 저는 또 아기가 있어요.
헉, 진짜요?
올해 초등학생. 네. 올해 초등학생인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원격이니 뭐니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저도 아직 대학원생이어가지고, 네, 학교 이제 가야 돼요.
아. 그러면은 미혼이신 거죠?
아, 네, 전 미혼입니다. 네, 일단 이 어색한 분위기를 깨기 위해서는, 네.
예, 술 한잔 합시다. 아, 옛날에 청하를 일곱 병을 원샷하면 팅커벨이 보인다는 속설이 있었어요.
네. 아, 그래요?
제가 대학교 때 먹고 완전 그 마탱이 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어.
아, 아, 오늘 좋네요.
아, 좋죠. 경건합니다, 진짜.
네, 나 집에 안 들어가. 네, 짠!
<laughs> 자,
어.
저는 그래도 장판 좀 깔게요.
아, 이러면 안, 안 되시는데, 원래. 오늘 첫 만남이니까.
아유, 아유, 안, 우리 안주 좀 먹읍시다.
네, 제가.
근데 또 텀블러 요새 이게 유행이잖아요.
이거 뭔가요? 오.
이게 하나 대체 투자 자산운용.
아.
거기서 이런 게 나왔네요. 오,
이거 뭐 팔아요? 이거?
그러게. 다 먹고 한번 물어봅시다.
예, 예, 물어봅시다.
음.
자, 메뉴판을 한번 우리 보도록 해요. 각자의 지갑을 오픈해 주세요.
내 지갑?
내 지갑.
나는 돈이 한 푼도 없어요. 다 카드뿐이야.
제, 예, 현금 갖고 다니는 사람이 없잖아요.
자, 거금. 이게 왜 들어있는지도 모르겠어. 당근마켓에서 얻었나? 그러니까 나는 현금을 뽑질 않아요. 어, 절대 뽑을 일이 없어.
아,
그리고 삼성페이 쓰세요?
아, 저 안 써요. 제가 거기서는 조금 구석기 인간이에요.
아, 신석기로 오셔야죠.
아, 아직 조금 멀었습니다. 아, 그래도 저는 현금은 좀 있어요. 현금, 현금은 좀, 조금, 예, 뭐 현금 갖고 다니는 사람이 없잖아요.
아, 그래요? 아, 이거 너무 무겁게 안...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이 가져? 전 무조건 삼성페이. 솔직히 지갑은 이거 민증이랑 혹시나 모를 이음카드 때문에 제가 다 들고 다니는 거거든요. 이음카드 모르세요?
저 몰라요. 그게 뭐, 뭐죠?
아, 이게 지역 카드인데 돈을 입금을 해놓고 체크카드처럼 쓰는 건데 캐시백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십 퍼센트인데 십오만 원 학원비 결제하면 만 오천 원 바로 들어와요.
서울도 있나요?
어, 있을 거예요. 아마 경기도도 다 있고.
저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아, 진짜요?
네, 저는 그냥 체크카드 있고 학교 카드, <laughs> 학교 카드 있고 그, 와, 아직 구십, <laughs> 구석기 시대의 인물이라, 네, 오티피, 오티피 카드, 네, 생체 인증 안 하는데.
아. <laughs> 너도요, 이거. 아, 요새 전자 오티피가 나온 지가 얼마나 되는데.
저는 근데 이거 가족에 대한 카드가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요거 발급받아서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웬만하면 삼성페이 쓰죠.
음, 아, 저는 갤럭시인데도 불구하고 삼성페이 아직 제가 시도를 못 해봤습니다.
어, 이걸로 교통카드도 찍을 수 있어요. 젊은 애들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회사 다닐 때 보니까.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해가지고 배워가지고.
그 다음 거, 평소 본인의 소비 습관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미혼자로서 저한테 쓰는 돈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미용, 옷 사고, 뭐 가방 사고, 뭐 이런 것도 이제 따로인데 요새 배우는 거 판소리 배우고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북도 얼마 전에 샀고 북 하나 사는데 제일 싼 게 삼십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사고 뭐 사고 저를 유치원에 보내는 거죠. 한마디로.
그럼 대부분이 나를 위한 소비, 나를 위한 지출, 어, 그리고 나의 개발에 쓰는 돈이잖아요.
네. 그쵸. 네. 자기 개발에 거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우리는 지출 비용의 가장 큰 비중은 식료품.
식료품. 많이 써요, 그런 거.
먹고 사는데 백오십이 들어요. 세 가족이.
아, 아.
이 한 입당 주둥이당 오십씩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gasps> 엄청 많이 들어요.
근데 이거를 더 먹는 집은 더 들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들어요?
음.
그러면 애 셋 있는 집은 월에 오백 정도는 깔고 가고, 우리는 세 명이니까 삼백 정도는 이제 먹고 자고 하는데 다 쓰고, 집을 운영한다는 것은 다 돈이에요.
네. 네네. 장난 아니네요.
네.
저는 생각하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혼자 있을 때는 그렇게 썼어요.
아, 그래요?
해외 가는데 돈 많이 쓰고, 음, 나 배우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프로 배움이에요. 근데 다 돈이잖아요. 하다못해 필라테스도 돈이잖아.
맞아요. 필라테스는 너무 비싸요.
피티도 비싸고. 저는 미혼이면 충분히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의 가치를 높이는 거잖아요.
아, 다행이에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근데 그렇게 썼어요. 근데 가족이 있기 때문에 내가 무너져 버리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 가족을 위해서 쓰는 거지.
음.
저도 돈만 남아서 펑펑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 진짜 배우고 싶은 거 진짜 많아요. 전 그래서 오히려 부러워요.
아, 아, 정말요?
너무너무. 짠!
짠!
짠! 아유, 신난다.
아유, 오늘 술술 들어가네요.
점점 신나죠? 음. 지금까지 해본 재테크가 있나요? 뭐뭐 해보셨어요?
저 주식, 펀드는 안 해봤고, 청약, 적금은 했다가 깨먹고, 그러면 코인 뭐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어, 많이 했네요. 공격적인 성향이시라 안 해본 거 없이.
공격적이야. 네, 그렇습니다.
저는 안정적인 성향이라서 저 어렸을 때 대학교 초반에 그때 펀드 하나 샀다가 나 오를 때 사가지고 내려갔을 때 판 거예요.
예.
너무 쫄보였지. 왜냐면 이십 대 초반이니까 나 모르니까 내 돈이 자꾸 까이니까 나 무서워가지고 팔아버렸지.
어, 아, 무슨 경제 위기가 있는 거 그런 거 아니고요.
모르겠어요. 이천칠 년, 구 년 그때 이렇게 팔, 팔았거든요. 아마 내가 돈이 필요했겠죠. 아, 그러니까 팔았겠죠. 그래서 펀드 잠깐 해보고, 그리고 저는 청약이랑 적금 위주로 이제 가고 있어요. 일단 목돈 만들기.
아, 목돈 만들기.
어. 뭐 목돈을 모을 수 있는 돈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에이, 그래도 이거 조금씩이라도 모아두면은 어떻게 해서든 되겠지. 근데 저는 이제 청약을 노리고 있어요.
제 동생이, 동생이랑 친척 동생이 그렇게 해가지고 청약으로 들어갔어요. 당첨이 돼가지고. 그리고 한 번에 이억씩 벌었어요, 진짜.
이렇게 한다니까. 이러, 이럴 수 있다니까요. 주식으로 이억 벌려고 해봐. 전문 주식 넣어야 돼. 자, 다음은 부동산과 관련된 앞으로의 계획이 있나요?
부동산.
난 근데 솔직히 부동산이 돈이 된다고 생각해.
당연하죠. 그러니까 코인하고 주식해서 다 뭐 사요? 부동산 사고 빌딩 사요.
음. 제가 보니까 부동산이 암만 못해도 부동산이 진짜 돈이 돼서 저는 솔직히 이 목돈 생기면 아, 펀드를 할까, 경매를 한번 해볼까.
이게 저쪽에 메뉴판 보니까 부동산 펀드라는 게 있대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봅시다.
예.
저도 잘 몰랐었어요, 이런 게 있는지.
어, 그게 보통 그냥 외화, 채권 펀드 뭐 이런 건 많이 들어봤어도
오. 응. 아, 그러면 여기 펀드를 들면은 내가 간접적이지만 부동산 투자가 되는 거네요.
그럼 벽돌 하나는 내 거 막 이런 느낌인가요?
어. 어어어어어.
어, 어.
거기에 대한 수익은 나에게 이제 펀드 수익률로 주는 거죠. 사실 우리 집도 안방만 내 거지 나머지는 다 은행 거야.
아, 그런 느낌으로? 아, 너무 좋다.
자, 다음 질문이 미혼과 기혼의 각자 장점이 있다면, 기혼은 힘든데 장점 딱 하나 있어요.
네.
안정감.
딱 하나?
음, 기혼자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돈을 여기서 벌으면 백만 원, 백만 원 내서 둘이 모으는 거죠.
음.
모아서 요것만 생활비, 나머지는 알아서. 이런 유형이 또 하나 있고, 하나는 이제 모아.
음. 음, 음. 네.
우리 둘의 자산을 모아.
네.
그런 다음에 거기서 이제 배분을 하는 경우가 있고.
네.
근데 저희는 모은다는 개념보다는 그냥 생활비는 오빠가 내. 나머지 대출금은 내가 낼게. 그리고 대출금하고 남은 돈은 내가 알아서 굴릴게.
어. 저도 이제 투자에 계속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갖고 있다고 했- 했잖아요. 근데 저희 부모님도 <laughs> 주식 이런 거 펀 다 하세요. 그래서 이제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하죠. 밥상에서 맨날 그 소리만 하고 있어요. 경제 <laughs> 관련, 뭐, 어디 투자해라, 어디가 좋더라, 막 이러면서.
<laughs> 어디에 투자해라. <laughs> 어.
요새는 아버지도 한번 같이 모아보자. 합동 통장을 만들어서 같이 모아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생각 중이에요.
나자빠져야죠. 난 없다.
예. 어, 난 없어.
학생이다.
어, 아직 학생 신분이라 아, 그러고 있어요.
어. 어. 아, 오늘 진짜 엘씨에 대해서 많이, 율씨죠. 어, 어, 율씨에 대해서 많이 알았던 하루였어요.
예. 어, 엘씨, 어. 아, 저도 희라님에 대해서 너무 자세하게 호구조사를 넘어서 숟가락까지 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를 보면 결혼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어, 결혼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예. 제 자산 유형도 너무 안정적이게 잘 불리고 이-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 보여요.
저는 유리 씨한테 하고 싶은 말이 미혼이니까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네. 아, 감사해요.
그게 부동산 펀드든 뭐든 그냥 다 해라.
알겠습니다.
저는
아, 자, 우리 한잔 할까요?
네, 아, 오늘 재밌었어요 진짜.
네, 재밌었어요.
어, 너무 고마워요. 내 얘기 들어줘서.
네. <laughs> 아우, 네.
갑시다 이제 집에 가야지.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음.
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